그러니까 오랜만에 모자 안 썼죠. 결혼식을 갑니다. 처남의 뭐 자식인가? 하여튼 뭐 오늘도 쌀을 챙겨가시네. 추리닝밖에 없어. 신발을 신었는데 할아버지께서 저보고 이거 신지 말래요. 이거 샌들 뭐 신발 신고 가면 안 된다고. 근데 할아버지께서도 맨발이셔. 아마 다 신발 벗고 들어간다고 들었거든요. 아, 날 좋다. 아, 웨딩식장 이런 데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닌가? 또 다른 느낌 여행 같은데 노래가 나오는데 아닌가? 이거 아, 여기는 운동화를 잘 안 신더라고요. 결혼식 왔다가 운동화 신는다고 혼난 적 처음이다. 이 신발. 그래서 신발 넣을 데가 없다고. 그냥 아예 맨발로 입장이구나. 아하. 이런 결혼식은 처음이다. 이건 쌀 들고 가십니다. 보통 이렇게 분홍색 비닐에 쌀을 보통 선물을 준비해 가시는데 보통 쌀 많이 챙겨 가시더라고요. 여기 항상 뭐 그람을 진짜 계시더라고. 항상 뭐 와가지고 돈도 내시고 10만 내신 것 같아요. 10만 동 이랑 쌀이랑. 저 <laughs> 야, 야, 진짜, 진짜. <laughs>
Miêu, mà mấy này chứ.
아, 네. 아, 여기 잠깐 인사드리고 가시나봐요. 진짜, 와, 진짜, 와, 신부 대기실 이런 건가? 진짜, 오, 이쁘신데, 뭐 드레스를 입고 계시네. 적응이 안 돼. <laughs> 이분이구나. 아, 바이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 바이나, 바이나. 우와. 안녕. 표정이. 오, 롤 같은 거 하는데. 옷을 좀 챙겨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Nào, chụp
<laughs>
hello nào.
아이고, 이쁘게 생겼네. <laughs> 결혼식이라 해서 막 꾸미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다들 평상복 아니면 이제 셔츠로 된 티셔츠, 그 뭐지? 카라 티셔츠? 보통 다 이런 거 입으시고, 정말 전부 다 맨발이시네. 신랑 신부님들조차 아직 맨발이십니다. 나중에 신발 신어 계시겠지만. 갑자기 내 사진을. <laughs> 귀여우다. 옷을 입은 또 신부가 한 명 더 계셔. 여기 앉아 있습니다. 여기 또 공용 신발이 있네요. 한번 신어도 되나? 이걸 이럴 거면 와, 어이구. 여기 정육점 하시는 분도 계시다. 그냥 이 제거도 안 하고 그냥 다 모둠처럼 먹더라고요. 와, 완전 연회장처럼 세팅이 싹 돼 있구나. 이거 나 먹어봤다. 천하장사다. 그 어묵. 응원, 응원. <laughs> 닭 손질 장난 아니에요. 마을 잔치.
Đúng rồi ạ.
아, 돼지, 돼지. 아, 까만. <laughs> 여기는 국. 감자, 고기 뭐 들어간 것 같아요. 이런 감통은 다 세 분 다 쌀 들고 계시고. 와, 대박.
Lót em con đi.
그분들이시다. 놀래라, 놀래라, 놀래라. 야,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문은 뒤로도 오시구나. 그래서 다 오시구나. 아, 전부 다 쌀 들고 오시구나. 거의 다 채워갑니다. 와. <laughs> 아, 그거 해바라기 씨.
Đi thế này phải ăn cái này nó vui vui.
아, 야, 야, 해바라, 야, 왜 해바라. <laughs> 진짜 장난 아니네.
한국은 엄청 바쁘잖아요. 진짜 누가 누구인지 모를 정도로 바쁜데 뭐 여긴 다르지 않습니까? 여기 신부님이세요. 신랑님도 그냥 이게 오토바이에 앉아 계시고, 그래서 와, 너무 다릅니다.
Chú rể đây, chú rể đây.
아?
Cô dâu.
예, picture.
Vâng, chú rể.
아, 야, 아, 야, 야.
Tôi gửi.
대박. 이거 웨딩 메뉴가 있어요. 이렇게 돼지고기 구이, 중국 향이 나는 물소고기, 삶은 닭고기, 실크 감자, 이거 모르겠다. 감자인가 뭐. 죽순을 넣은 삼겹살 볶음, 염소고기 볶음, 감자빼꼬 맞네. 감자빼꼬 맞네. 밥 이런 거 아닐까? 아떼 뭐 차. 맛있는 것을 기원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
Ông này giờ thích chúc cho khỏe thôi.
아, 정축호해.
Chúc cho khỏe, chúc cho khỏe.
야, 정축호해. <laughs> 아, 이거구나. 아, 오케이. 아, 네, 네. 아, 정축호해.
Hiếu ơi, Hiếu ơi. Đây, đây, đây.
야, 야. 잘해,
Em ơi,
조주코해. 조주코해. 아, 이거 더 세다, 이거. 이거 38도에서 40도 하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더 센데?
Khả năng là chú à, nếu không nhau làm nên nghề may nhỉ?
오, strong.
Cháu quá biết. Tí phải giới thiệu tên tuổi đàng hoàng. Đây cháu à, anh của nhá.
맛있다. 까만. 까만. 다들 잘 챙겨주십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Ăn giò đi. Ăn giò ăn được gà đi.
젓가락이 긴 이유가 있네. 에이, 멀리 잡기 힘들어. 아, 다 맛있네.
Nhỏ sẽ khó mà là bắt
술을 따라 주시고 계세요. 식전부터.
thách
바이나. <laughs> 아, 바이나.
이건 또 뭘까? 돼지인가? 애기들 저게 진짜 천하장사 소세지 맛이 나서 애기들 진짜 좋아한다니까. 바이나.
Uống rượu, chủ nhà mời uống rượu.
아, 잠깐만.
Đây là chủ nhà mời uống rượu.
저쪽에
Anh đến từ nước nào?
한국.
Hàn Quốc.
아, 한국.
À.
야, 돌아다니시. 저쪽에.
Quê bạn nó ở nước bạn có món này không?
아, 응원.
À.
아, 응원. 야. 너무 많다, 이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우. <laughs> 풀장인데? 문화인가 또, 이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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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Chăn. À, chăn.
한국. 그러니까, 안 취할 수가. 정초코에. 아, 내가 가야겠다. 너 예의가 아니죠. 아유, 정초코에. 정초코에, 정초코에. 정초코에.
Bao nhiêu phá rồi?
정초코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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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취한다, 야, 나.
Hàn Quốc đẹp trai.
예, 깊어요.
Mời
또 오셨다.
Mời cảm ơn. Người đằng sau anh là cô dâu.
No, no, 신부. 알잖아요. 언니, 아, 진짜, 아, 언니시구나. 아, 언니분도 돌아, 이렇게 테이블마다 술 다 드세요. <laughs> 저쪽에.
Chúc mừng đó.
이렇게 먹으면 결혼식 기억 못하지 않나요?
Thầy giáo Việt Nam uống với Hàn Quốc một chén à?
오케이, 야. 나 얼굴 빨갛, 더워.
Thầy giáo uống với.
저쪽에.
Không khỏe. Thôi.
Uống rượu. Đấy.
Uống rượu.
안주를 많이 먹어놔야 돼. 응. 신부 어머니.
Cô dâu.
바이나, 바이나. 오. 아유. 바이나.
Con gái rất là xinh gái.
많이 더워요, 지금.
Chưa có chồng. Ok ok.
<laughs>
Kín lậu.
딜라우.
Kín lậu.
길라우.
Kín lậu. Tay na.
아, 바이나.
Tay na.
Người nhà.
취하면 이분 집에서 자면 된대요. 아, 와, 이렇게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나.
이틀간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술 마신 날이고 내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셌어.
Cảm ơn anh ạ.
오케이. 오케이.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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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Ép không?
아, 들겠다.
Ép máy nữa. Ép cả hoa.
Đây đây nhá, tình cảm nhá. Sao đổi.
체인.
À, đổi gì li á?
Đẹp trai đấy nhỉ?
6시 일한 거, 6시. 아, 바이나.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술이랑 신부 신랑님이랑 이렇게 먹고. 안녕.
Chào. Chào.
아유. 바이나. 바이바이. See you. <laughs> 바이바이. 아, 나 짧은 시간 너무 많이 먹었다. 이틀을 걸쳐서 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바이나. <laughs> 아유, 내 신발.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